오늘의 코인 아르고입니다. 얼마 전 아르고가 상승한 일이 있었습니다. 서울경제에 따르면 롯데그룹이 아르고 개발사 블로코의 지분 투자를 통해 가상자산 사업에 본격 진출했다는데요. 에스케이그룹이 연내 암호화폐를 발행하기로 한 데 이어 롯데그룹까지 앞으로 기업들의 가상자산 내 경쟁이 심화될 것 같습니다. 아르고에 상장된 거래소를 확인해보니 업비트에서의 거래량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압도적입니다. 김치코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르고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달부터 하락 추세로 있다가 쌍바닥을 이루어주고 많은 거래량과 함께 전고점을 뚫어주었습니다. 하락 추세 속에서 밑바닥을 다지며 거래량이 동반되며 전고점을 뚫은 모습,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 지지하는 양봉이 나온 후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가 진입 시점입니다. 쌍바닥 패턴 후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전고점을 넘는 모습, 그리고 지지하는 양봉 후 진입, 급등할 때 바로 타시는 게 아닌 조정 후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해야 털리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추세를 한번 보실까요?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상승 추세 속에서의 저점에서 고점에서 매매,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의 수익입니다. 지금은 추세선을 벗어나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분을 오비브이 차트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비브이란 거래량 분석을 통해 주가의 변동에 대하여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즉, 매수세가 많으면 주가 상승, 매도세가 많으면 하락으로 전제합니다. 아르고를 보시면 가격은 하락하였으나 오비브이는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하락을 하였는데 사는 세력은 줄지를 않았다? 이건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첫 번째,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추세 전환. 두 번째, 보조 지표들의 상승 가능성의 모습. 세 번째, 세력들이 털고 나간 흔적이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지금 부분은 모든 이동 평균선들이 수렴하는 부분으로서 상승과 하락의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조지표는 말 그대로 보조지표이지 절대적인 지표가 아닙니다. 따라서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아르고의 진입 시점, 대처 방법 궁금하신가요? 고정 댓글란 밑에 수첩 정보방 신청하셔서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 상승 예정 종목 추천, 고민 상담, 바쁜 분들을 대신해서 하락장으로의 수익, 레버리지 카피 트레이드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성투를 쟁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